그대여, 마음의 독을 버려라. 탐욕을 버리지 않으면 만족은 없다. 더 가지려는 마음이 많을수록 그대의 평화는 멀어진다. 성냄을 버리지 않으면 지혜는 없다. 분노의 불길이 타오를 때 그대의 눈은 진리를 보지 못한다. 어리석음을 버리지 않으면 깨달음은 없다. 모른다는 것을 모르는 자는 어둠 속에서 길을 잃는다. 삼독은 마음을 흐리는 세 가지 그림자다. 탐욕은 마음을 불태우고 성냄은 자비를 태워버리며 어리석음은 빛을 가린다. 도를 찾으려 하지 말라. 삼독을 버리면 도는 그 자리에 있다. 깨달음은 먼 곳에 있지 않다. 그대의 고요한 마음속에 이미 있다. 오늘 마음을 비워라. 탐욕이 사라지면 평화가 오고 성냄이 사라지면 자비가 피며 어리석음이 사라지면 도가 드러난다.